신용철의 동서문화로입니다. 오늘은 이십 세기 말 최대의 역사적 사건이라고 하는 독일의 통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대전 후 동서진영 간에는 냉전의 분위기가 고착되어 있었는데, 천구백구십 년경에 이르면 냉전이 해소되는 분위기가 차츰 고조되기 시작을 합니다. 당시 소련의 서기장이었던 고르바초프는 개혁과 개방 정책을 어, 표방하고 미국 대통령 레이건과 냉전 종식을 합의합니다. 이런 관계는 교황과 특히 폴란드의 바웬사 등의 자유혁명을 일으키게 되고, 또한 주변 헝가리라든지 동유럽 위성국가들에게 퍼져서 자유로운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이때 독일도 특히 동독이 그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데, 이때 동독의 라이프치히에서는 네. 에, 라이프치히는 이 작센의 이쪽에 있는 도시로서 아주 교통이 편리한 유럽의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이 지역에서, 어, 니콜라이 교회에 있는 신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유를 위한 시위가 월요일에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Monday Demonstration, 독일 말로 Montagsdemonstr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자유의 물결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또 동유럽 간의 국경이 열리게 되기 때문에 차츰 동독에서 군인 또는 경찰, 일반 시민들이 망명자가 속출하게 됩니다. 아, 이 때문에 동독은 불안을 느끼기 시작을 해서 아무래도 동서 베를린의 장벽의 문을 열면 그런 점이 해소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동서독에 에, 그 막혔던 문을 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를 동서 장벽이 무너졌다고 하지만은 무너진 것보다는 사실은 동독에 의해서 개방이 된 것이지요, 이제. 에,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는 이 지도, 이것이 장벽이 무너지는 날, 아, 양독 시민들이 모여서 환호하고 장벽을 때려 부시고, 어, 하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이는 십일월 구일이라는 바로 표시는 그 팔십구 년, 어, 십일월 구일에 무너졌다는 표시고, 이것이 우리가, 어, 잘 아는 브란덴부르크, 어, 문입니다.
에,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독일인조차도 예상하지 못한 베를린 장벽이 에, 열리면서 반세기간 멈췄던 독일 통일의 급행열차가 달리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이때 동독의 서기장이었던 호네카는 그해 일월까지도 베를린의 장벽은 영원히 십 년, 백 년 후에도 계속될 거다. 아, 서독인들의 그런 도둑놈 같은, 아, 그런 장애가 있는 한 장벽은 계속 있어야 된다고 주장할 정도였습니다. 이제 서독 정부는 매우 급해졌습니다. 아, 우선 통일에 관계해서, 아, 주변 국가들의 동의를 그리고 협력을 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서독 정부는 미국과 협력해서 나토에 남아있고 지금까지의 정책을 지속하겠다는 걸 약속하고, 소련에게는 나토를 동쪽으로 더 확대하지 않으며 소련에 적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또 보장해주고, 또 주변 국가 프랑스와는 이미 화해한 바가 있고, 그러나 끝까지 독일의 통일에 대해서 회의하는 나라가 폴란드였습니다. 폴란드는 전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 세계대전 후에 독일의 상당한 영토가 폴란드에 에, 활용이 됐기 때문에 만일 폴란드의 영토를 독일이 되찾는다면 폴란드는 와해되기 때문에 그 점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독일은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절대로 잃었던 폴란드에 주었던 영토를 다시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가결하고, 또 콜 수상자치도 그것을 그대로 승인을 합니다. 계속해서 서독은 전성국 사 대국과 동독과 연락하면서 협력과 협의를 계속해 나가게 됩니다. 제가 사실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팔일 한 학기 연구 학기가 돼서 독일을 가게 됐는데, 그 당시 삼월 십팔일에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합니다. 근데 삼월 십구일 날 공교롭게도 그날은 동독의 자유선거가 발표되는 날이었습니다. 동독 자유선거의 결과는 기독교 민주당이 크게 승리했다는 기사였습니다. 아, 그러므로 헬무트 콜, 어, 서독 수상의 기민당과 긴밀하게 통일에 대한, 에, 협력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동독과 서독의 통일이라는 그 법적인 근거와 법적인 절차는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독일 헌법에 영토 조항이 있습니다. 그냥 서독의 영토는 이러이러한 주와 서베를린으로 한다. 그냥 우리 같으면 가령 대한민국은 뭐 경상도 전라도와 뭐 부속도서로 한다, 이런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단서 조항이 하나 있었습니다. 단서 조항은 뭐냐면 이 독일 연방공화국의 현 독일 연방공화국의 다른 주가 가입을 신청하면 받아들인다 였습니다. 그냥 이 경우에 현재 서독이 아닌 다른 주, 그것은 오 개 주, 동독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오 개 주라고 하는 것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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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래서 요 오 개 주입니다. 요 오 개 주가 예, 이쪽 독일 연방공화국 서독에 가입을 신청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가입 신청을 받아들임으로써 독일 통일은 법적으로 아주 간단히 이루어집니다. 그냥 그것은 이미 천구백사십구 년에 서독이 출발할 때 만들어 놓은 헌법 조항입니다. 따라서 동독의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독일 연방공화국에 가입을 신청하고 독일 연방공화국이 이를 만장일치로 받아들임으로써 독일 통일은 우리가 보기에는 그저 간단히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 칠월 일일은 이미 사회 경제의 통합이 이루어집니다. 사회 경제의 통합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화폐가 통일되고 또 화폐가 통일되면서 국경이 없어져서 왕래가 서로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 동독에 주둔하고 있던 소련 군대는 모두 소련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돌아가는 비용과 돌아가서 머물 장소에 대한 비용이 어렵던 소련의 비용을 서독이 부담하게 됩니다. 이로써 서독의 경제가 얼마나 탄탄했는가 하는 점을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기가 지난 뒤에 우리가 보면, 제가 그때 당시 티비에서 보았습니다마는 서베를린과 동베를린 사이에는 검문소가 있었습니다. 소련군과 미군이 지키는 검문소가 있는데 그게 경계입니다. 그 경계를 우리가 찰리 검문소라고 그래서 찰리 체크포인트라고 그랬는데, 여기 보시는 이 지역입니다. 그 포츠담에 있는. 그런데 여기에 모여서 이 검문소를 유월 달에 철수를 합니다. 검문소를 없애는 거죠. 검문소를 없앤다는 것은 통일입니다. 말하자면 서베를린과 동베를린이 없앤데, 그러니까 여기 모여있는 사람은 사 대국의 군인 지휘자들, 그 다음에 사 대국의 외상들, 또 사 대국의 국가 수뇌들, 그 다음에 동서독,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데, 이 자리에 특히 눈에 뜨이는 분은 베를린 장벽이 생겼을 때 시장이었고 또 총리였을 때 동서독 기본조약을 체결했던 유명한 빌리 브란트 전 수상이 참여해서 백발이 휘날리는 모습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검문소를 쳐다보는 모습이 상당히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 검문소를 기중기가 와서 번쩍 들어서 박물관으로 싣고 가는 겁니다. 그 당시에 방송을 제가 들었는데 방송 아나운서 말이 지금 이 검문소는 박물관으로 갑니다. 아주 간단한 감동적인 한마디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천절인 시월 삼일 독일은 드디어 국회의사당, 지금 베를린에 있는 여기에 보시는 이 의사당, 아주 웅장하고, 어, 새로 단장된 의사당에서 통일 기념식을 거행하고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베토벤 환희로서, 어, 전 세계에 통일을 선언합니다. 이로써 독일 통일이 에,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분단의 상징이고 통일의 상징이기도 한 이 베를린의 브란덴부르크 문, 보시다시피 사진에서 이제 활짝 열렸습니다. 예, 그래서 뭐라고 쓰여 있느냐, 여기 독일어로 아, 꿈이 드디어 현실이 됐다. 어? 하나의 꿈이 현실이 됐다 하고 이 포스트카드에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 모습은 서독 측에서 동독을 향해서 자유여 하고 부르는 그 여신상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어, 이 금빛, 예, 여신은 바로 천팔백칠십일 년 독일 통일을 기념으로 한 전승 기념탑의 맨, 에, 윗부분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독일 통일은 완성이 됐고, 에, 조금 있다가 베를린이 원래 독일의 수도였기 때문에 서독의 수도인 본을 베를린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서베를린의 수도였던, 에, 본은 그대로 지방의 도시로 남고, 베를린이 독일의 수도로서 그냥 지금까지 독일은 서유럽의 동쪽 끝이었는데 이제는 동유럽을 포함한 유럽의 중앙으로서 어, 위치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독일의 통일에 이어서 소련방이 해체하고 동유럽의 위성국가가 해체되고 독일은 나토를 가입해서 활동을 많이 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유럽연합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유럽의 역사에 있어서 대단히 커다란 변화가 되고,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리고 이십 세기 마지막 시간에 가장 위대하고 거대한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여기 포스트카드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자유의 값이 얼마냐 하고 독일이 포스트카드에 썼습니다. 그 얘기는 통일을 위해서는 얼마나 돈이 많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어, 우리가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의 마지막 이것은 통일됐을 때 우리가 무지개를 상징하는 그 통일 우표입니다. 발행한 통일 우표를 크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일 우리의 개천절은 독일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통일 기념일입니다. 감사합니다.